인생의 광야를 지날 때 드리는 기도. 말씀하시는 주님, 나를 낮추시며 나를 주리게 하시는 광야에서 낮아지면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깨닫습니다. 내 인생에 뗄 수 없는 광야를 걸으며 주님의 형상이 아닌 냄새나는 자아가 물든 모든 부분을 도려내 주시길 기도합니다. 광야를 지나며 애굽 생활에서 익숙했던 생각, 태도, 방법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그래서 광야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따르는 생각, 태도, 방법들을 철저히 배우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만이 모든 길을 아시기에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곁길로만 가는 나입니다. 내가 순종의 길을 가르치시는 이 광야를 사랑하며 노래하며 걷기 원합니다. 그렇다면 내게 주신 인생을 더 아끼고 사랑하며 나의 날개가 꺾이고 소망이 사라지고 의미를 찾지 못하는 하루가 반복될 때에도 여전히 인생의 주관자 앞에서 감사함으로 살 것입니다. 주님, 또한 기도합니다. 오늘날에는 더 이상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으로 세상의 광야에 던져진 청년들이 많습니다. 이들이 주님의 나라를 보기를 원합니다. 이들이 광야에서 외치는 세례 요한처럼 주님이 만드신 이 땅을 구석구석 누비며 때로는 홀로 고독하게 걸어갈지라도 주와 동행하는 것만 남는 광야의 진리를 온전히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야만 주님 나라의 복음을 외치는 자의 소리로 기쁘게 살게 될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광야로 나아갑니다. 또한 좋은 만남, 좋은 관계를 만나게 하여 주십시오. 설사 그렇지 못해도 주님께 충만히 배우는 은혜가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같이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같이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이사야 51장 3절 말씀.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신명기 8장 16절 말씀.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광야로 나아갑니다. 광야를 지나며 애굽 생활에서 익숙했던 생각, 태도, 방법들을 제거하여 주소서. 그리고 광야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따르는 생각, 태도, 방법들을 철저히 배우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대한민국과 열방, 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